홈닥터 이내 시 대표전화 010-8480-0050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심하게 여기는 한지 이제 뭐 한 10일 넘었는데 보시면
누수탐지 누수공사 전문관리팀 서울 경기 누수 전문 설비업체.
이게 사장님 언제부터 그랬어요?
저희 업체는 개인적으로 소비자님들께서도 전화를 주시기도 하지만 설비업체나 누수하시는 분들께서도 찾지 못하시면 저희 업체에 전화를 하셔서
22층 3호
아, 여기
찾아주라고 하신답니다. 누수는 거의 100% 찾아 해결해드리니 믿고 전화주세요.
주방을 붙이니까
수도, 온수, 난방 배관, 누수, 최신 누수 탐지기와 오랜 노하우로 미세한 누수도 정확히 찾아 최소 부분을 커팅하고 철거하여 수리해드립니다. 주방 누수, 화장실 누수, 보일러 누수, 난방 누수, 수도 누수, 온수 누수, 하수구 누수, 변기 누수, 세면기
여기가 지금 축축하게 자꾸 젖어지잖아. 응? 여기도 그렇고.
벽은 괜찮으나 천정 부분에
세면대 누수, 빗물 누수, 외벽 누수,
원래 이게 실크라 뭐
이렇게 얼룩이 져 있고
옥상 누수 등 어떤 누수라도 확실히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벽으로 살겠는데.
최신 누수 탐지기, 화상 카메라, 적외선 카메라, 배관 내시경 카메라, 가스 누수 탐지기 등 최신 누수 탐지 장비 다량 보유한 업체입니다. 하수구, 하수도, 변기 및 변기 배관 막힘 뚫음 통수 설비부, 하수구 뚫는 스프링기계, 고압 석션, 물고압기계, 공기고압기계 보유, 주방, 화장실, 베란다,
실크라 가지고.
22층 3호 상황이 이렇고 23층 3호에 가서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 맨홀, 집수정, 옥상 빗물 배관 막혀서 고생하는 모든 배관 속 시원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변기, 소변기, 변기 배관, 정화조 배관, 오수 배관 등 막힘 확실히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봉천동 우성아파트 101동 23층 3호 냉수라인 누수 검사 중입니다.
다른 업체에서 뚫지 못하고 땅을 파야 한다고 말을 하면 저에게 한번 맡겨주십시오.
3.53 현재 3.53 압력을 보일러
오랜 기술과 노하우로 그리고 최신 장비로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펌프, 모터 전문관리 설비팀 365일 이내 시주간 밤새벽에도 출장 교체 수리 보수 설치해드립니다.
냉수라인에 검사 현재 탐지 중인데 3.53 계속 유지 중입니다.
펌프, 모터, 수중 펌프, 자동 펌프, 수중 모터, 자동 모터, 정화조 펌프, 하수구 펌프, 집수정 펌프, 하수도 펌프, 하수구 펌프, 오수 펌프, 오수 모터, 보일러 순환 펌프 모터, 한일 펌프, 윌로 펌프, 두레박 펌프, 리버티 펌프, 우물 펌프, 단상 펌프, 싱크대 펌프 모터 등 각종 펌프 모터 설치 교체 수리해드립니다.
3.53 압이 이렇게 유지가 된다라는 거는 어디에서 누수가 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겨울 온수도, 동파, 결빙, 해빙 관리팀, 스팀 해빙기, 전기 해빙기 보유한 설비 업체, 온수도 배관 녹임, 수도 배관 녹임, 언보일러 녹임, 언보일러 배관
냉수라인에서도 누수가 되지 않는 걸로 증명되었습니다.
홍천동 우송아파트 101동
녹임, 언하수구 녹임, 언변기 배관 녹임, 언하수도 배관 녹임, 수도 동파, 하수구 동파, 변기 배관 동파, 보일러 동파, 보일러 배관 동파, 수도 얼음, 하수구 얼음, 변기 얼음, 보일러 얼음, 보일러 배관 얼음, 수도 결빙, 보일러 결빙, 보일러 배관 결빙, 하수구 배관 결빙, 변기 배관 결빙 등 모든 배관 녹이고 해빙해드립니다.
23층 3호 현재 온수 배관 누수 탐지 중입니다. 보시면 온수 쪽에서 지금 배관 수리를 했는데요. 온수 쪽에서 미세하게 조금씩 압이 밀려서 배관을 교체를 했습니다.
수도 온수 난방 누수탐지 누수공사 방수공사, 청음식 누수탐지기, 가스누수탐지기 보유, 배관 내시경 카메라, 적외선 카메라 보유, 막힌 하수구 변기, 변기 배관 정화조 뚫어드립니다.
여기서 조금씩 밀려서 교환하고 다시 압을 집어넣어서 3.99, 3.59라는 압력을 집어넣어서 지금 탐지 중인데
수중 펌프, 자동 펌프, 집수정 펌프, 정화조 펌프, 배수 펌프, 온수모터, 온수펌프, 한일펌프, 윌로펌프, 리버티펌프, 언수도 녹여드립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언보일러 녹임, 언변기 배관 녹임, 언하수구 녹임, 수도 동파, 변기 배관 동파, 하수구 동파, 정화조 동파, 스팀 해빙기, 전기 해빙기 보유, 변기 세면기, 소변기, 수도 배관 설치 교체 수리, 수도 배관공사, 보일러 교체, 분배기 교체, 수도 교체, 설비 집수리.
현재 온수 라인에서 누수는 발생하지 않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싱크대 온수 쪽의 라인입니다. 녹이 꽉 찼습니다.